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월 십구일 십사 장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 당신이 성장하는 느낌을 주라. 직업을 바꾸든 바뀌지 않든 당신은 지금 몸담고 있는 직종 안에서 행동을 해야 한다. 이미 기반을 잡아놓은 직업을 건설적으로 활용하고 특정한 방식으로 일과를 행함으로써 원하는 직업을 얻을 수 있다. 직접 만나거나 전화나 편지 등으로 사람들이 상대하는 직업이라면 성장하는 느낌이 상대의 마음에 전달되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한다. 성장은 모든 사람이 추구하는 것이다. 그것은 그들의 내부를 무형물질에 충만한 바람을 하고자 하는 충동이다. 성장의 욕구는 자연 전체에 내재한 특성이고 우주의 기본 충동이다. 모든 인간 활동은 성장을 위해 욕구를 기초를 두고 있다. 인간은 더 좋은 음식, 더 좋은 옷, 사치, 아름다운 곳, 더 많은 음식, 지식, 더 큰 즐거움을, 즉 더 충만한 삶을 추구한다. 모든 생명은 지속적인 성장의 필요성을 아래 있다. 생명의 성장이 멈추면 즉시 소멸과 죽음이 찾아온다. 인간은 이 사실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다. 따라서 영원히 더 많은 것을 찾는 것이다. 영원한 성장의 법칙은 예수의 달란트의 비유로 밝힌 바 있다. 있는 자는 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있던 것까지 다 빼앗기리라. 부를, 부를 성장시키고자 하는 평범한 욕구는 사악하거나 두려운 것이 아니다. 풍요로운 삶에 대한 욕구일 뿐이다. 그리고 그것은 인간 본연의 욕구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생활의 수단, 즉 물질을 많이 주는 사람들에게 이끌리게 마련이다. 위에서 설명한 특정한 방식으로 따라가면 자신의 부가 성장하고 자신과 거래하는 모든 사람도 부가 성장한다. 모든 이들에게 성장을 나누, 나누어주는 창조의 중심이 바로 자신이다. 그 사실을 명심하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장의 느낌을 전하라. 아이들에게 사탕을 파는 아주 작은 거래 행위에서도 성장의 생각을 심고 손님이 그 생각을 감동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모든 행위에 성장의 느낌을 받아 성장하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당신의 거래함으로써 상대방도 성장하고 느끼게 하라. 또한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장의 느낌을 전달하라. 사람들에게 성장의 느낌을 전달하는 길은 자신의 성장의 길을 가고 있다고 굳게 믿음으로써 그 믿음이 자신의 모든 행동을 배어나오기도, 배어나오게 하는 것이다. 성장하는 사람이라는 굳은 확신을 갖고 모든 일을 행하면 모든 사람에게 성장을 줄 수 있다. 부자가 되고 되어가고 있다고 느끼고 그런 식으로 행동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은 부자가 만들어주고 모두에게 이익을 주게 될 것이다. 성공했다고 해서 자랑하거나 필요, 필요 없이 떠들, 떠들리지 마라. 진실한 믿음을 절대 자랑하지 않는다.
자랑을 늘어놓는 사람은 무언가 감추는 것이 있거나 두려운 것이 있는 것이다. 굳은 믿음만 있으면 모든 거래에 그 믿음이 흘러나온다. 행동과 말투와 표정 등에서 부자가 되어간다는 이미 부자가 되어 있다는 자신감을 조용히 드러나게 하라. 자신감이 남들에게 느껴지는데 말은 필요 없다. 필요하지 않다. 그들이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성장을 느끼고 당신에게 이끌릴 것이다. 다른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겨 당신과 거래하면 그들도 성장할 수 있, 성장할 것이라는 느낌을 주어야 한다. 그들로부터 받는 현금 가치보다 더 많은 사용 가치를 주어라. 이렇게 하는 것에 자부심을 갖고 모든 사람들을 대하면, 대한다고 고객이 끊이지 않을 것이다. 사람들은 자신이 성장할 수 있는 곳으로 간다. 만물이 성장하기를 바라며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초월적인 힘은 전혀 모르는 사람들은 나에게 인도한다. 사업은 급속히 번창할, 번창할 수, 번창할 것이며 기대치 못한 수익을 놀랄 것이다. 사업 규모를 늘리고 더 많은 이익을 확보하면 하면서 적절한 직종을 향해 나갈, 나아갈 것이다. 그러나 이때도 비전을 놓, 놓치거나 믿음과 목적의식을 잃으면 안 된다. 한 가지 주의사항은 남을 지배하려는 유혹을 조심하라. 힘의 과시나 남들을 지배하는 것만큼 미숙한 사람들에게 즐겁게 하는 일은 없다. 이기적 만, 마음 만족감으로 남을 지배하려는 욕구는 세상에 내린 재앙이다. 수세기 동안 수많은 왕과 제후들은 자신의 영역을 넓히기 위해 많은 전쟁을 치렀고 세상을 피로 물들였다. 그들은 모든 사람들의 삶을 성장시키려는 노력 대신 자신의 권력을 확고히 지키려는 노력을 해왔다. 오늘날 사업산업, 오늘날, 오늘날 산업사회에서 주요 동기는 그와 같다. 사람들은 돈이라는 무기로 무장하고 남들을 위해 군림하기 위해 수백만의 삶을 영혼을 짓밟고 있다. 기업가들은 과거와 제왕들과 마찬가지로 권력과 욕망에 사로잡혀 있다. 예수는, 예수는 지배자가 되고자 하는 욕망 속에서 사악함과 충동이 있다고, 있다고 보고 경계해야 한다고 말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선생으로 불리기를 바라고 제일 높은 자리를 찾으며 불쌍한 자들은 무거운 짐을 지게 하는 파리새파 사람들의 욕망이 나온다. 예수는 이 지배욕을 버리고 형제를 찾아야 한다고 제자들에게 말했다. 권력욕과 지배욕, 돈으로 다른 이들에게 감동시키려는 유혹을 경계하라. 남을 지배하려는 마음은 경제적인 마인드이고 경쟁적으로 마, 경제적인 마인드는 창조적인 마인드가 아니다. 자신의 환경과 운명을 지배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위해 군림할 필요는 전혀 없다. 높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경쟁 속에서 들어간다면 운명에 정복당하기 시작하는 것이며 부자가 되는 것을 요행의 운에 맡길 수밖에 없다. 경제적인 마인드를 조심하라. 샘 밀만 밀턴 존스가 환규, 황금률에 대하 황금률에 대해서 버릇, 버릇처럼 했던 말은 창조적인 행동의 원칙을 잘 나타내, 나타내준다. 남에게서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들에게 대접을 해주어라. 네, 한 번 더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 당신에게 성장한 느낌을 줘라. 직업을 바꾸든 바꾸지 않든 당신은 지금 몸담고 있는 직종 안에서 행동해야 한다. 이미 기반을 잡아놓은 직업으로 건설적으로 활용하고 특정한 방식으로 일과를 행함으로써 원하는 직업을 얻을 수 있다. 직접 만나거나 전화나 편지 등으로 사람들은 상대가 직업이라면 성장하는 느낌이 상대의 마음에 전달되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한다. 성장은 모든 사람이 추구하는 것이다. 그것은 그들의 내부 무형, 내부의 무형 물질의 충분한 발휘를 하고자 하는 충동이다. 성장하는 욕구는 자연 전체에 내정한, 내재한 특성이고 우주의 기본 충동이다. 모든 인간 활동은 성장을 위한 욕구에 기초를 두고 있다. 인간은 더 좋은 음식, 더 좋은 옷, 사치 아름다운 것, 더 많은 지식, 더 큰 즐거움을 좀, 좀 더, 즉, 더 충만한 삶을 추구한다. 모든 생명은 지속적인 성장의, 성장의 필요성 아래에 있다. 생명의 성장이 멈추면 즉시 소멸의 죽음이 찾아온다. 인간은 이 사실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다. 따라서 영원히 더 많은 것을 찾는 것이다. 영원한 성장의 법칙은 예술과 달란트의 비율로 박혀 있다. 있는 자는 더, 바, 더 받아 풍족해, 풍족하게 되고 있는 자는 잃는 자는 없는 자는 그, 그 없던 것, 있던 것이 빼앗기리라. 부를 성장시키고자 하는 평범한 욕구는 사악하거나 두려운 것이 아니다. 풍요로운 삶은 더 욕구, 욕구일 뿐이다. 그리고 그것은 인간의 본연의 욕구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생활의 수단, 즉 물질을 많, 많이 주는 사람들에게 이끌리기 마련이다. 위에서 설명한 특정한 방식으로 따라가면 자신의 부가 성장하고 자신의 거래를 하는 모든 부가 사람과 부가 성장한다. 모든 이들에게 성장을 나누어 주는 창조의 중심이 바로 자신이다. 그 사실을 명심하고 만나는, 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장의 느낌을 전하라. 아이들에게 상, 사탕을 파는 아주 작은 거래 행위에서 성장의 생각을 주고 손님이 그 생각에 감동받을 수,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모든 행위에 성장의 느낌을 받아 담아 성장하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당신의 거래함으로써 상대방도 성장하게 느끼게 하라. 또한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장의 느낌을 전달하라. 사람들에게 성장의 느낌을 전달하는 길은 자신의 성장 길을 가고 있다고 굳게 믿음으로써 그 믿음이 자신의 모든 행동에 배어나오게 하는 것이다. 성장하는 사람, 성장하는 사람에는 굳은 확신을 갖고 모든 일을 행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성장을 줄 수 있다. 부자가 되고, 되어가고 있다고 느끼고 그런 식으로 행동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부자가 만들어주고 모두에게 이익을 주고 될 것이다. 성공했다고 해서 자랑하거나 필요 없이 떠들지 마라. 저, 진실한 믿음은 절대 자랑하지 않는다. 사랑을 늘어놓는 사람은 무언가 감추는 것이 있거나 두려운 것이 있는 것이다. 굳은 믿음의, 믿음만으로도 모든 거래에 그 믿음이 흘러나온다. 행동과 말투와 표정 등에서, 등에서 부자가 되어간다는 이미 부자가 되었다는 자신감이 조용히 드러나게 하라. 자신감이 남들에게 느껴지는데 말은 필요 없다. 그들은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성장을 느끼고 당신들에게 이끌릴 것이다. 다른 이들에게 강한 인상과 함께 당신과 거래하면 그들도 성장할 것이라는 느낌을 주어야 한다. 그들로부터 받은 현금가치가 더 많은 사용가치를 주어라. 이렇게 하는 것에 자부심을 갖고 모든 사람들에게 대한다면 고객이 끊이지 않을 것이다. 사람들에게 자신이 성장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곳으로 간다.
만물이 성장하기를 바라며, 바라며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초월적인 힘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 나, 나에게 인도한다. 사업은 급속히 성장할 것이며 그때 길지 못한 수익을 놀랄 것이다. 사업 규모를 늘리고 더 많은 수익을 확보하면서 적절한 직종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그러나 이때, 이때도 비전이나 놓치거나 믿음과 목적의식을 잃으면 안 된다. 한 가지 주의사항은 남을 지배하는 유혹을 남, 조심하라. 힘의 가시나 남들에게 지배하는 것만큼 미숙한 사람들에게 즐겁게 하는 일은 없다. 이기적인 만족, 만족으로도 남을 지배하려는 욕구는 세상에 내린 재앙이다. 수세기 동안 수많은 왕과 제후들은 자신의 영역을 높이기 위해 많은 전쟁을 치렀고 세상을 피로 물들였다. 그들은 모든 사람들을 삶의 선정, 선정, 삶에 성장시키는 노력 대신에 자신의 권력을 확고히 지켜놓으려 왔다. 오늘날 산업, 산업사회에서 주요 동기는 그와 같다. 사람들은 돈이라는 무기와 무장하고 남을 위해 군림하기 위해 수백만의 삶을, 삶을 영혼을 짓밟고 기업가들의 과거의 재앙들을 마찬가지로 권력과 욕망을 사로잡았다. 예술과 지, 지배자가 되고자 하는 욕망 속에서 사악함의 충동이 있다고 보고 경계해야 한다고 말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생으로 불리기를 바라고 세상, 높, 세상 높은 자리를 찾으며 불쌍한 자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게 하는 바라, 바리새파 사람들은 욕망이 나온다. 예수는 이 지배욕을 버리고 형제에게 찾아가야 한다고 제자들에게 말했다. 권력욕과 지배욕 및 돈으로 다른 이들에게 감동시키려는 유혹을 경계하라. 남을 지배하려는 마음은 경제적인 마인드이고 경제적인 마인드는 창조적인 마인드가 아니다. 자신의 환경과 운명을 지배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위해 군림할 필요는 없다. 전혀 없다. 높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경쟁 속에 들어간다면 운명에 정복당하기 시작할 것이, 하는 것이며 부자가 되는 것은 유행과 운에 맡길 수 없다. 경제적인 마인드를 조심하라. 샘 윌턴 미, 새뮤얼 밀턴 존스가 함군율의 버릇처럼 했던 말은 창조적인 행동의 원칙을 잘 나타내준다. 남에게 대접하고자 하는 대로 남들에게 대접해 줘라. 네. 오늘은 뭔가 빨리 하다 보니까, 아니, 빨리보다는 조금 더, 음, 제가 발음이 좀 많이 안 풀렸던 것 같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어제와 좀 다른 저의 발음이 나왔습니다. 우선은 이제 줄거리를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성장과 그 다음에 그 지배를 하지 마라. 이게 양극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무언가 상대방에게 성장을 하게끔 해주는 그런 공간이나 그런 상황을 준다면은 상대는 그것에 대해서 달려올 것이고, 하지만 그것을 내가 지배하려 하고 그거를 자기만의 그런 지배욕을 갖기 위한, 지배욕이라는 게 자기의 욕, 욕망인 거죠. 욕망을 계속 그거를 관리한다면은 결국 그것은 결국 좋지 않다라고 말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성장한다는 말 자체가 꼭 굳이 누구에게 도움을 준다, 그것도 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선생님이죠. 선생님들도 한 아이들에게 성장을 주는 부분이 있지만은 그 선생님 마인드가 아이들을 좀 뭐 뭔가 지배하려고 하고 뭔가 컨트롤하려고 하고 자기가 뜻대로 되는 것에 대해서 안 됐을 때 뭔가를 이 아이들을 잡으려고 했을 때는 그게 뭔가 지배가 되는 거지 않을까. 하지만은 그런 마인드가 아니라 아이들을 위해 조금 더 성장할 수 있게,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정말 뭘 원하고 이 아이가 정말 이 지금의 가정 환경과 지금의 환경 상황, 그 다음에 이 현대 시대의 뭔가 불편한 상황들을 좀 더 이해를 해서 그의 눈높이에 맞춰서 그 아이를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방향을 맞춰 나간다면은 그 또한 그게 성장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뭔가 이 성장인 걸 배움이랑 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어떤 물건을 판매했을 때 상대방이 고객들한테, 고객들에게 뭔가 성장할 수 있는 뭐라 물품을 판매했을 때, 그러니까 삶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을 팔았을 때도 그게 성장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은 나의 물건을 조금 더 많이 팔아먹기 위해, 그리고 좀 뭔가 마케팅적으로 좀 더 자극적이고 그런 부분들을 고객들에게 해 나간다면은 그게 결국 좋지 않다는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에서는 항상 상대방을 좀 더 고려하고, 그리고 이 상대방을 좀 더 키우고, 그 다음에 함께 해 나가려는 방향을 계속 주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면서 저 자신에게도 한 번 더 그런 마음을 상기하게 됩니다. 네, 오늘도 한번 이렇게 길게 이 얘기 나눠 보았는데요. 확실히 이제 이 책을 두 번 정도 넘고 세 번 정도 읽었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그런 콩나물 콩에 물을 주다 보면 처음에는 정말 이해를 못했고, 빨리 읽다 보니까 읽으면서 뭔가 이해, 내용들을 이해한다는 건 정말 힘들었지만은 정말 세 번 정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효과가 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 간략하게 이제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저번에 말씀하셨다시피 이 책이 한번 돌아갔을 경우가 아니라 한 번 더 돌아갔을 경우, 왜냐하면 제가 한 두 달을 쉬었기 때문에 내용을 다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과, 이 책을 한번 읽고 넘어가고 한 번 더 넘어갔고 그 후부터 그러면 약 내년쯤 되겠네요. 내년쯤부터는 조금 더 제가 이 한 장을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해서 좀 뭔가 더 정확하게 명확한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되지 않을까. 그리고 추후에 이 사업이나 그 다음에 제 삶 속에서 녹여낼 수 있는 얘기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정말 오늘은 일요일이었는데 정말 주말 잘 보내시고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이제 다음 주에 정말 활기차고 정말로 성장할 수 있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